물골부리라는 곳입니다. 물골부리, 물골부리. 저 건너편이 대한민국 최고 고령 바위 대이작도 25억 년 지질이 되겠습니다. 경치가 빼어납니다. 해금강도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백령도 멋있었는데 이곳 대이작도 너무 멋있습니다. 이번에는 4K로 엔코딩이 돼야 되는데 아까 이전에 중간에 배터리 소모 고민하느라고 유튜브 업로드를 날렸는데 이번에는 날리지 않고 제대로 4K가 엔코딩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좀 있으면 대이작도 최고령 바위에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아, 에메랄드빛 바다가 너무 멋있습니다.